정말 오랜만입니다. 그죠? 아, 게임 리뷰를 거의 뭐 한 두 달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제가 리뷰할 게임은 뭐 썸네일이나 제목을 보신 분들은 이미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닌텐도 스위치로 즐길 수 있는 스플래툰 투입니다. 슈퍼마리오, 포켓몬스터, 젤다 시리즈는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이 스플래툰이라는 이름은 좀 낯설게만 느껴지실 겁니다. 스플래툰 원은 이천십오 년 닌텐도 위유로 출시된 게임입니다. 국내에 출시가 되지 않은 게임기이기 때문에 게이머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이번 리뷰를 통해서 그냥 이런 게임도 있다는 것만 뭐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스플래툰 투는 스플래툰 원하고 크게 다름없어요. 당연히 후속작이니까 여전히 삼 인칭 슈팅 게임이고요. 닌텐도 스위치로만 즐길 수 있습니다. 기존에 우리가 즐겨왔던 삼 인칭 슈팅 게임들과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잉크를 소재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사방팔방 잉크를 뿌려대면서 상대 진영 유저들을 제압하는 땅 따먹기? 뭐 그런 게임이에요. 굉장히 단순해요. 나오는 캐릭터들은 전부 해산물입니다. 문어, 뭐 오징어, 성게, 새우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. 잉클링이라고 이제 오징어들이 주인공이고요. 슈퍼마리오에서 나오는 오징어랑 좀 닮았는데 어, 관계없답니다. 온라인 배틀이 베이스인 게임이에요. 그렇다는 건 어, 당연히 네트워크에 상시 접속이 돼 있어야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 거죠. 물론 싱글 플레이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온라인에 연결이 돼 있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스위치를 들고 다니면서 이 스플래툰 투 싱글 플레이를 즐길 수는 있어요. 싱글 플레이는 정말 간단하고 짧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 스테이지별로 반복 플레이가 가능하고 아기자기하게 그런대로 잘 짜여져 있어요. 그럴싸한 보스전도 준비되어 있고요. 그냥저냥 즐길만 했습니다. 뭐 없는 것보단 낫죠. 근데 싱글이. 어차피 이 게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싱글 플레이보다 멀티 플레이가 주인 게임입니다. 싱글 플레이는 그냥 덤이고요. 멀티플레이는 기본적으로 사 대 사 팀전입니다. 데스매치 그런 건 없고요. 대충 삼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고 그 삼 분 동안 다양한 무기와 장비를 갖추고 이제 누가 누가 더 많은 잉크를 잘 칠하느냐, 잘 싸우느냐. 굉장히 캐주얼한 게임이지만 이 겉보기보다 긴장감을 제공하는 게임이었어요. 여기저기 뿌려진 잉크를 통해서 더 빠르게 이동하고 벽을 더 빠르게 넘나들고 또 잉크 속에 숨었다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사람을 급습하는 이런 여러 전략적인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고 자이로 센서를 활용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은 플레이어의 순발력을 어느 정도 많이 요구한 게임이었다고 생각하고요. 전반적으로 다른 삼 인칭 슈팅 게임에 비해 진입 장벽이 낮은 건 맞지만 이게 그냥 결코 쉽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없는 이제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. 게임 안에는 이제 몇 가지 모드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Turf War, Tower Control, Splat Zone, Rainmaker 등으로 나뉩니다. 이번 작에서 새로 선보여진 Salmon Run, 발음하기 힘들어요. 연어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협동 모드죠. 더 나아가서 이제 오버워치나 히오스처럼 이제 등급전, 아, 랭크전도 있고 그 위로 또 리그전도 있어요. 나는 그냥 가볍게 스플래툰이라는 게임을 즐기고 싶을 뿐이다. 그러면 그냥 Turf War만 즐기시면 되고요. 레귤러 배틀, 좀 내 실력을 뽐내고 싶다. 그러면 이제 랭크 배틀, 그리고 B 마이너스 등급이 되면 이제 리그전에 참여하시면 되겠죠. 스플래툰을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즐기진 않았지만 즐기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점을 꼽는다면 저는 뭐 단연 기어, 장비 맞추기가 아닐까. 어쩌면 잉크칠보다 더 재밌고 더 많은 보람을 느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레벨별로 여러 장비들이 해금이 되는데 레벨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강력한 장비를 얻는 게 아니에요. 좀 특이하죠? 보통 고렙이 되면 짱짱센 무기들을 얻기 마련인데 이 게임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이 게임에서 레벨이 높다는 건 그저 장비의 선택폭이 더 넓어질 뿐입니다. 같은 계열의 무기더라도 서브 스킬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저렙 때 얻을 수 있는 무기더라도 나와 잘 맞다면 그 무기 하나만으로도 끝장을 볼 수 있는 게임이라는 거죠. 물론 제가 끝장을 보진 못해서. 그리고 사용하는 무기, 캐릭터 자체 능력을 강화시켜주는 기어를 맞춰줘야 됩니다. 부위는 머리, 가슴, 발 이렇게 세 부위로 나뉘고요. 일정 포인트를 모아서 특성을 계속 풀어주는, 해금시켜주는 방식입니다. 스무 개가 넘는 어빌리티가 랜덤으로 붙기 때문에 어떤 옵션이 붙을지 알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매번 어빌리티를 초기화시키고 반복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또 돈이 필요하겠죠? 그래서 이번 작품에는 아까 설명드렸던 salmon, 연어런 모드가 포함된 겁니다. 세 번의 웨이브 동안 몰려오는 연어들을 막아내고 그들의 알을 훔치는 디펜스 모드죠. 숙련도가 높아질수록 더 많은 양의 돈과 기어, 쿠폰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점들이 모여서 게이머가 좀 더 지속적으로 게임을 붙잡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장치가 됐다고 생각하고요. 그냥 정말 단순히 잉크 칠만 하는 <laughs> 게임이 아니에요. 나름 심오해요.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뭐 뻔하죠. 어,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 뭐 멀티플레이 기반의 게임들 컨텐츠가 그렇게 다양하질 않아요. 무한 반복이다 보니까 아무리 무기를 바꿔가면서 장비를 바꿔가면서 한다 해도 결국 룰은 변함이 없잖아요. 제 생각에는 그냥 지금보다 이런 스플래툰의 특징인 잉크를 활용한 좀 다양한 컨텐츠들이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물론 이걸 바꿔서 다르게 생각을 한다면 뭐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. 이런 게임들은 정말 바쁘게 일상생활을 끝내고 일과를 끝내고 집에 와서 잠깐 이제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, 그런 게이머분들에게는 사실 이게 불만이 될 수가 없죠.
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한 게임을 깊이 파야만 직성이 풀리는 분들, 혹은 짧은 시간 동안 짜릿한 쾌감을 얻고 싶은 분들, 간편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심도 있는 어느 누군가에게는 충분히 대단한 게임이 될 수 있는 게임, 그게 저는 스플래툰 투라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어, 게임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디몽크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스플래툰 투는 남녀노소 누구나 게임에 쉽게 적응할 수 있어야 한다는 닌텐도의 철학에 맞도록 게임에 적응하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.
에프피에스 게임의 단점은 그거죠. 내가 이 샷질을 잘 못하면은 이 게임을 충분히 즐길 수 없다는 것. 하지만 이 스플래툰 투는 굳이 사람들을 잘 잡지 못해도 내 역할만 잘 해내면은 충분히 재밌게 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
바닥을 칠하면서 적과 싸우고 캐릭터의 특성을 파악하며 팀원과의 전략을 잘 짜야 되는 등 일반적인 전투와는 달리 묘한 매력이 있는 게임이었습니다.
하지만 전작이 너무 뛰어나서였을까요? 혁신적으로 시스템이 바뀌거나 하지 않았다는 점과 보이스 채팅 시스템이 예상외로 복잡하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삼 인칭 슈팅 게임을 멀리했던 어린 친구들부터 여성 유저 또는 가족끼리도 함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다만 이것이 단점으로 작용이 되는데요. 기존 기어즈 오브 워나 더 디비전 같은 삼 인칭 슈팅 게임을 즐겨하신 분이라면은 호불호가 갈려 지속적인 흥미를 갖기 어려울 수 있을 겁니다.
빨리빨리 넘어가지. 씨. 하루 종일 저걸 보고 앉아있어.